안녕하세요. 네, 저는 올해 서울 2022학년도 서울 전문상담 임용에 합격한 박지윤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사실은 구체적인 내용들은 앞에서 되게 많은 분들께서 저보다 더 열심히 체계적으로 잘 하셔서 저는 저의 구체적인 공부 방법보다는 제가 조금 나이가 많거든요. 그래서 좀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드리고 저의 구체적인 배경 정보를 좀 말씀을 드려서 공부할 때 여러분이 너무 낙담하지 않도록 용기 드리고 싶어서 그 사명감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 간략하게 할 건데요. 저는 목차 말씀드리면 저의 시험 점수 말씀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저의 배경 정보, 그다음에 교육학 공부, 전공 공부, 합격 팁 이렇게 5가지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의 성적은 1차 점수는 77.33점 받았고요. 교육학이 17.33, 전공은 60점. 그래서 제가 서울에 응시를 했는데 서울에 서울 컷이 69점이었어요. 그래서 1차 점수는 컷보다 8.33점 더 높게 받았습니다. 근데 실은 제가 여러분 이제 시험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험 보고 나서 한 달 정도 뒤에 결과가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실은 정말 제가 아예 떨어졌다고 생각했어요. 떨어졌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교수님이 12월부터 꼭 2차 준비를 결과와 상관없이 열심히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떨어진 줄 알고 <laughs> 침대에 하루에 12월에 8시간씩 누워있는 그런 생활을 했거든요. 근데 이 뚜껑을 열어보기 전까지 정말 모른다는 거, 그거를 꼭 이렇게 여러분이 <laughs> 아시고 최선을 다 하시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전공은 60점을 받았고 2차는 92.67로 총점이 170점 받았습니다. 서울의 컷이 156점이었는데요. 제가 14점 정도 더 높게 받은 것 같습니다. 이제 사실은 저는 이 부분이 여러분한테 용기를 드리려고 하는 부분이에요. 저의 이제 배경 정보를 조금 쑥스럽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올해 나이가 개인 정보지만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올해는 46, 작년에 공부를 시작했을 때 나이가 45세였고요. 저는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시지만 저는 전공 공부를 제대로 공부한 거는 3월 달부터 시작을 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너무 나이 들어서 이 전문 상담 임용을 준비하다 보니까 한국사 자격증 자체가 아예 없었거든요. 그래서 1월 달에 한국사 시험만 무조건 올인을 했어서 그때는 학원 수강 자체를 아예 할 수가 없었고, 작년에는 2월 초에 한국사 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때 시험을 보고 나서 2월 중순에 학원 수강을 해서 본격적인 공부는 3월부터 해서 나이도 많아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공부가 늦었다고 절대 생각하실 필요 없으시다는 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저의 원래 전공 또한 심리학이라기보다는 저는 학부에서 화학을 전공했고요. 심리학은 복수 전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학부를 졸업하자마자 저는 대학원을 화학 교육으로 이렇게 진학을 했고, 그 다음에 또 대학원 졸업하자마자 저는 한 번도 쉬지 않고 화학으로 기간제 교사를 17년 했었어요. 그래서 작년 2월까지 계속 학교에 쉬지 않고 근무를 했었고, 사실은 제가 가장 마지막 학교는 사립학교에 9년 정도 연속으로 근무를 했는데 연장이 되어 있었던 상태인데 과감하게 마음을 먹고 그냥 퇴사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이제 나와서 학원에 3월부터 직강 수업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실은 심리학은 20년, 한 25년 전에 수업에서 봤던 것이 다였기 때문에 프로이드, 융 이런 그런 단어만 남들이 아는 그냥 그런 단어들만 저도 아는 정도의 완전 쌩쌩쌩 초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이제 공부했을 때 제가 나이가 그랬고, 근데 이제 제가 그 나이는 많지만 또 미혼이었기 때문에 공부에 올인할 수 있는 환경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직강을 3월부터 왔고요. 제가 이제 2월 중순에 학원을 등록을 했지만 1, 2월 강의를 못 들은 상태잖아요. 3주간 집에서 몰아가지고 1월, 1, 2월 강의를 막 다 듣고 3월 첫째 주에 아예 학원을 못 왔고, 그래서 그 관리반 시험에 응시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3월 둘째 주부터 학원을 와서 그때 3, 4월은 자율반이었는데 5월하고 7월은 관리반에 들어가게 돼서 이렇게 이제 1차 시험까지의 실질적인 준비 기간은 9개월 저는 준비를 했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다는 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전공 공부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진영 교수님 수업 연강 패키지를 끊어서 3, 4월은 자율조, 5월부터는 이제 관리반 시험 응시해가지고 쭉 관리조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게 됐고요. 여기서 좀 자랑을 하자면 <laughs> 제가 관리 10조에 속해 있었는데 6명이었거든요. 근데 저희 조가 전원 최종 다 합격했어요. 그래서 실은 그게 와, 남들이 그렇게 했을 때 그게 가능해? 막 이렇게 했는데 저희 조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3월에 이제 곧 시험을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관리반 시험을 임용고시 보듯이 준비하셔서 <laughs> 저는 관리반에 꼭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초수였잖아요. 완전 아무것도 모르는, 진짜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관리반을 일단 들어가면 재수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좀 잘하시니까. 6명이었는데 저희 조 같은 경우 3분 정도 재수생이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초수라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모르면 그분들한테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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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봤어요. 저는 진짜 맨날 맨날 물어보면 그분들이 또 되게 잘 가르쳐 주셨어요. 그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됐거든요. 7월 정도 시험을 볼 때는 어떤 분위기가 형성됐냐면 저희 조에서 임용고시가 문제가 아니라 시험 봐서 이 관리반에 모두 다시 계속 시험 봐서 점수가 안 되면 떨어뜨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관리조 시험을 굉장히 열심히 공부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꼭 열심히 해서 관리반을 들어가는 거 추천드려요. 그럼 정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전공에서 했던 스터디는 그래서 관리조에서 같이 하는 스터디 했고요. 구체적인 방법은 다 거기 프린트물에 제가 적어놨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했던 스터디가 짝 스터디로 전화 인출 스터디를 했는데 이건 제가 상반기에 2달, 하반기에 3달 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또 개인적으로 도움이 되게 많이 됐어요. 제가 공부 방법 중에 사용하지 않았던 방법이 백지 인출 안 했었고요. 저는 쓰면서 공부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과 성향이 엄청 강하기 때문에 문장으로 공부하는 것도 좀 저는 잘 안 외워졌고, 그다음에 백지 인출도 저랑은 안 맞고 저는 쓰면서 공부는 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주로 하반기에는 형광펜을 하루에 하나씩 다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뭔가 이렇게 회독하면서 중요한 부분을 색깔 바꿔가면서 색칠하면서 그런 식으로 공부하고 구두로 인출하는 게 저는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전공도 마찬가지로 회독을 굉장히 많이 하고 나서 이제 공부가 어느 정도 되고 난 다음에는 책으로 보면 다시 또 문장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걸 또 봐야 되는 상황이 돼서 제가 했던 전공도 교육학과 마찬가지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A4로 저는 한 과목이 한 페이지에 들어가게 또 맨 마지막에는 정리를 해서 맨 마지막 주에는 이걸 봤던 것 같아요. 상위실인데 이거는 A4 결국은 두 페이지가 되게 이렇게 칸을 나눠서 여기는 지금 성격 같은 경우도 칸을 나눠가지고요. 키워드. 왜냐하면 이게 학자가 너무 많은데 공부를 하다 보면 이 내용이 누구 건지 알 수가 없어요. 너무 헷갈려요. 너무 헷갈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눈에 다 들어가게 저는 이렇게 해서 공부를 마지막 주에는 이걸 보면서 전체적인 것들이 눈에 다 들어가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에게 이제 합격, 짧은 9개월이라는 시간을 공부하고 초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1차에 나름 좋은 성적으로 합격할 수 있었던 저만의 팁은, 저는 집에서 공부를 했거든요. 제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ESFJ라 원래는 타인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고 소속감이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인데, 나이도 많고 그다음에 스터디 카페나 이런 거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좀 시간 이런 거 좀 줄이기도 하고, 그래서 집에서 공부하는 게 잘 맞았는데, 잘 맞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냥 하면 공부를 할 수 있는 자율적인 그런 성향은 굉장히 낮고요. 잇올 캠스터디라는 걸 저는 이용했어요. 이게 사실은 특정 회사명이라 이렇게 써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캠스터디를 켜놓고 관리를 해주는 시스템이어서 이거는 완전히 반강제적인 거여서 저는 반강제적인 상황에 저를 몰아 넣어서 공부를 했고, 오히려 스터디 카페를 가면 어떤 부작용이 있었냐면 자율적으로 하니까 5시간 정도 공부하고 그냥 짐 싸들고 집에 오고 그냥 이런 상황이 돼서 1년간 스터디 카페는 한 완전 더울 때 열흘 정도밖에 안 가고 이 잇올 캠스터디를 사용한 게 오가는 시간을 줄이고 씻는 시간 이런 거 줄이고 그냥 고무줄 바지 하나 입고 일주일 버티면서 그냥 여기다 저를 밀어 넣은 게 저는 가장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ESFJ라 소속되고 이런 거 되게 중요한데 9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에 인간관계를 좀 살짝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먼저 누구한테 연락하거나 만나거나 이런 건 다 자제하고 제가 유일하게 소통하는 분들은 저희 관리조분들이었었고 그게 엄청 엄청 도움이 됐습니다. 큰 도움이 됐던 거 지금 연결된 이야기인데요. 관리조 안에서 이제 계속 생활하다 보면 이게 그 불안이 비슷해요. 나 힘들 때 이 사람도 힘들고 그거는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 말고는 아무도 그걸 이해해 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제가 굉장히 좌절해도 옆에도 좌절하고 얘도 힘들어하고 그럼 그 안에서 또 공감대가 형성이 돼요. 보편성 배우셨잖아요. 그게 엄청 큰 위로가 돼요. 근데 집에서만 혼자 하면 그게 아마 굉장히 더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도움이 돼서 관리조분들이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서로 진짜 위로해주고 지지해주고 꼭 합격할 거다 이런 말이 정말 큰 힘이 됐고, 저는 그걸 너무나 절실하게 큰 도움을 받았고 6명 다 합격한 것이 그런 힘이었던 것 같아요. 개인 짝 스터디 한 거랑 파이널 개인 요약본. 이것은 저는 뭐라고 말씀을 딱 드리기는 뭐한 게 이걸 꼭 하라는 게 아니라 저는 그런 방법이 잘 맞았다. 공부를 하시다 보면 자기한테 맞는 방법이 분명히 있어요. 저는 그게 뭔지 잘 못 찾았는데 10월 정도 찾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합격의 지름길. 이거 되게 중요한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가 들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저는 상담 대학원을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학원에 아는 사람이 아예 없었고 주변에 정보를 받을 사람이 아예 없었고 그냥 완전 혼자였어요. 완전 혼자 3월에 학원에 와서 이렇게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밥을 2달 동안 혼자 먹을 정도로 학원에 아는 사람이 아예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정보라든지 공부 방법을 이렇게 들을 수 있는 루트가 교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아바타처럼 교수님이 시키는 대로만 저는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저는 합격의 지름길이었던 것 같아요. 저보다 훨씬 더 아까 고득점을 받으신 선생님들의 나름의 노하우가 있으실 텐데 그게 저는 더 그렇게 완전 제가 서울에 수석을 할 건 아니니까 이렇게 이 교수님이 시키는 대로만 한 거. <laughs> 그 다음에 또 하나, 서울에 수석하실 게 아니신 이런 <laughs> 분들은 그 하반기에 가면 막 문제 풀고 모의고사 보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때 이제 욕심이 많으시고 주변에 정보가 많으신 분들은 막 타 학원의 강사님 모의고사도 친구랑 교환해서 풀거나 또 이렇게 문제 얻어서 풀거나 이렇게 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저희 조 6분들의 공통점이 그 세 분이 재수생이셨다고 말했는데 그분들은 이진영 교수님 수업 듣고 또다시 듣는 분들이었고 그 모든 분들이 문풀부터 시작해서 모고 모든 것들을 타 교사 그 강사분 거 아예 일절 그 교수님 것만 저희는 완전 올인해서 그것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시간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저희 11월에 시험 볼 거지 시간이 많은 게 아니잖아요. 그럼 그 정해진 시간 안에 회독을 많이 해서 완벽하게 내 걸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얻을 루트도 없었지만 저는 이게 합격의 지름길이었던 것 같아요. 교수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그게 제가 산 증인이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보시다시피 기본서, 형성, 그다음에 문풀, 모고 이런 거 반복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선택과 집중, 그러면 다 돼요. 그래서 교수님이 이제 안 해주셨던 학자 같은 경우 올해 시험에도 나왔지만 그거 어차피 나도 모르고 너도 모르고 다 모르고 괜찮아, 상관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빈칸으로 냈지만 마음이 편해요. 왜냐면 남도 모를 거거든요. 대신 교수님이 해준 거는 답은 다 썼던 것 같아요. 채점은 그들이 알아서 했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도 여기저기 기웃기웃하고 남의 얘기 자꾸 들으면서 그건 저는 합격의 지름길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서 꼭 그렇게 하시면 좋은 점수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이렇게 설 수 있게 될 줄 사실 잘 몰랐지만 너무나 감사드리는 마음이고 여러분도 2023년에 모두 합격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